공항철도 요금 체계에 관한 사항입니다. 인천공항철도는 2001년 3월에 기획예산처에서 민간사업으로 추진되어 2007년 3월 1단계가 개통되었습니다. 그리고 2010년 12월 29일 2단계 사업이 완공되어 인천국제공항에서 검암, 계양을 거쳐 김포공항을 경유하여 서울역까지 총 85km의 구간이 개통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철도 이용객의 수를 잘못 예측해서 막대한 적자 금액을 정부가 보존하는 지경에 이르러 결국은 2009년 9월 민간 출자 지분 88.8%를 코레일이 인수하여 국토해양부 9.9%, 현대해상 1.3%의 지분을 갖고 운영을 하여 사실상 민간 사업자의 지분은 1.3%밖에 되지 않는 국가시설인 것입니다. 그러나 이 관계에서 2단계 철도 개통에 앞서 요금 체계 조정을 위해 국토부와 인천, 경기, 서울시 등 3개 지자체가 협의안을 마련하여 통합 환승 할인제를 시행하는 것을 골자로 한 운임 체계에는 문제가 발생한 것입니다. 이미 앞서 언급한 것처럼 민자 지분을 인수하여 정부와 코레일이 지분이 98.7%이고 민간 자본인 현대해상의 지분은 1.3%에 불과한데 왜 인천공항에서 검암역 구간은 통합 환승 할인 구간에서 제외되었냐는 것입니다. 현행 운임 체계를 살펴보면 인천공항에서 검암역까지 구간이 25.5km인데 2,400원이며 검암역에서 서울역 구간 32.5km는 1,400원입니다. 인천 검암역에서 서울역까지의 거리가 인천공항에서 검암역보다 7km 더 먼데도 불구하고 1,000원 더 싸다는 것입니다. 거꾸로 말씀드리면 인천에서 공항을 가는데 1,000원을 더 비싸다는 것입니다. 인천 시민이 인천에서 인천을 가는데 서울 가는 것보다 더 비싸다는 것이 말이가 됩니까? 거리는 더 가까운데 말입니다. 이러한 불합리한 요금 체계의 협의에 있어 우리 인천시는 무엇을 했습니까? 인천시, 인천시민의 의견을 전달하기는 한 것입니까? 공항에서 검암역까지 계양역을 거쳐 서울역 구간이 개통되면서 해당 지역 개발이 가속화되고 인구가 증가하는 등 철도 개통은 인천시에도 긍정적인 변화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같은 노선의 요금 체계를 달리해 적용한 것은 불합리한 것으로 공항철도 이용률이 가장 높은 인천 시민에게 대한 요금 할인 방안이 적극적으로 마련되어야 합니다. 공항철도는 대중교통수단으로 어느 지역에 사는 사람이든 모두 평등하게 이용해야 합니다. 특히 인천의 균형 발전과 수도권의 직장과 생업을 위해 출퇴근 시 이용하는 모든 시민에게 공평하게 요금 체계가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인천에서 서울역에 이르는 공항철도 운행 구간 요금 체계를 수도권 통합 환승 할인 체계로 일원화될 수 있도록 시장님과 관계 부서에서는 최선을 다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부연해서 말씀드리면 공항철도 요금 체계가 전 구간 환승 할인이 적용되면 얻는 인천시의 이익이 무엇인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영종 용유와 옹진군 일부 지역 주민들에게 공항고속도로를 이용하는 주민들에게 인천시가 통행료를 지금 지원하고 있습니다. 물론 인천시는 무료도로가 건설될 때까지는 당연히 통행료를 지원해 주어야 합니다. 이와 관련하여 공항철도 환승 할인이 전 구간이 되면 공항철도 이용 시민이 늘어나 인천시의 재정 부담을 확실히 줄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대중교통 이용이 늘어나면서 자가용 수요가 줄고 우리 시의 통행료 지원 금액도 줄어든다는 것입니다. 둘째로 하늘도시와 미단시티 등 우리의 시가 추진하는 대형 사업들이 좀 더 원만하게 진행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늘도시 사업비 총 8조 3천억 중 인천도시개발공사가 하늘도시 개발사업비 2조 3,600억을 투입하여 개발사업을 진행하고 있지만 토지 분양 실적이 저조해서 지금 사업에 어려움을 겪고 있고 그 어려움이 인천시의 재정을 압박하고 있는 실정에서 통합 환승 할인을 포함하여 제3연륙교가 건설된다면 사업이 탄력을 받아 재정의 어려움을 일부 극복할 수 있으며 또 토지가 판매되면 지방세를 비롯한 취등록세의 증가로 인천시의 재정에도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